안녕하십니까. 함투사 아카데미 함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수익나는 컨텐츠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 이쯤 되면 어, 저거 조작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한 번쯤 손실이 날 법도 한데 어, 계속 수익이 나니까요. 지금까지 매매 여덟 번, 수익도 여덟 번, 총 승률 백 퍼센트입니다. 혹여나 못 믿으시는 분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 수강 후기와 수익 인증, 복귀글만 제대로 보셔도 아, 저 사람은 찐이구나 라는 것을 단번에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나스닥으로 수익을 냈는데요. 아마 이 프로젝트 영상 중에 가장 녹화 시간이 짧은 영상이 될 것입니다. 사십 초 만에 수익이 순식간에 발생을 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와 카카오톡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수익 인증과 회원들의 경험담, 그리고 후기들 정말 쉽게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는 방법론들을 제시한 이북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수익 나는 영상 보고 오시죠. 지금 보시면 방금 전에 나스닥으로 제가 매도를 들어갔던 모습인데, 자, 녹화를 클릭도 하기 전에 이렇게 이미 벌써 수익이 이백삼십팔 불 이렇게 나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정말 발생한 일인데요. 요게 녹화 시간이 사십오 초예요. 예전에는 뭐 사십사 분, 뭐 오십 분 이렇게 해서 빨리 감기로 보여드렸지만 지금은 빨리 감기로 보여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전일 예탁잔고가 지금 칠천구백육십오 불이죠. 전에 봤던 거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평가 예탁잔고가 팔천 불, 그러니까 지금 수익을 보고 있다는 얘기고요. 지금 이제 계약은 이 점 영 계약, 그러니까 두 계약 정도 진입을 매도로서 셀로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익 실현 한 이십 포인트 정도 잡아놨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빨리 감기 돌릴 필요도 없이 그냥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왼쪽에 분봉이 이제 오 분봉입니다. 오 분봉이고 이렇게 지금 알고 차트가 지금 전반적인 추세가 하락 추세로 형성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하락 추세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매도로 들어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익이 삼백사십팔 불 이렇게 나고 있는데, 자, 요거를 제가 수익 나는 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네, 사백 불 정도 네, 수익이 발생을 했고, 빨간 색깔에 닿으면 이제 익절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 저도 이런 경우는 정말 미장 아니면은 사실 보기가 힘든데, 그죠? 네, 순식간에 이렇게 익절 라인을 뚫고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팔백팔 불 정도 수익이 나서 이제 팔천칠백 불입니다. 이제 만 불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로 이제 치환하면 이제 천만 원 정도 되는 건데, 깔끔하게 만 불 정도까지 한번 해보고, 만 불까지 정말 계속 이제 승률이 백 퍼센트라면은 정말 대박인 거죠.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왜 매도로 들어갔는지 자세한 이유에 대해서 네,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아까 나스닥을 매도로 들어갔던 그 이유에 대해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우선은 알고 차트가 중요하죠. 자, 알고 차트가 노란 색깔, 초록 색깔 나와 있는데, 초록 색깔은 단기선, 노란 색깔은 중기선입니다. 자, 근데 어, 지금 십오 분도 그렇고 십오 분도 하락 추세이고요. 그 다음에 한 시간도 이렇게 하락 추세입니다. 한 시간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격 변동성까지 이렇게 하락 방향으로 활성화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매도세가 세다는 얘기죠. 네, 십오 분과 이제 오 분이 다 이제 하락세인데, 지금 제가 매도를 들어갔던 자리가 바로 어디냐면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기본 중에 기본인데 바로 이제 매산형 패턴입니다. 산모양 패턴. 자, 산모양 패턴은 어, 프로젝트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렸던 건데, 이게 무엇이냐면 이렇게 어, 종가가 올라갑니다. 종가가 올라가는데, 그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갑자기 거래량이 줄죠. 자, 요 모양을 이제 본 떠서 바로 이제 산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산이 왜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종가가 올라가는데, 그죠? 캔들이 올라가는 상황인데 거래량이 지금 증가했다 감소하는데 이런 패턴이 바로 이제 산 모양 패턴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계속 주가가 올라가려면 신규로 매수자가 들어와 줘야 됩니다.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종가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매수자가 이탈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반대로 추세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매물대, 이 부분에 세 번째 구간에서 거래량이 가장 줄어들었던 부분에 이 저가, 이 저가를 하락으로 이탈하는 즉시 제가 여기서 매도 들어가서 수익을 낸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까지는 지금 대략 한 팔십사 포인트니까 틱스로 따지면은 거의 한 백팔십 틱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백칠십오 틱에서 백팔십 틱 정도, 한 계약 기준으로 이백만 원 정도 수익 구간이 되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계약으로 대략 한 백만 원 정도 짧게 수익을 거의 완전 초단타 scalping이죠. 네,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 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함투사 아카데미에서는 월간 구독 멤버십이라고 해서 어, 지금처럼 이렇게 같이 저와 어, 트레이딩을 하면서 손실도 같이 수익도 같이 진행을 합니다. 어, 일반적인 리딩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 리딩은 말 그대로 진입자리만 주지만 저희 월간 구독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 어, 같이 진입을 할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서 공부하고 그리고 이게 어, 왜 손절을 했는지 그리고 왜 익절을 했는지 같이 배우고 있는 월간 구독 멤버십을 어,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참석 어, 부탁드리고요. 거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어, 아래 유튜브 설명란 그리고 댓글란에다가 네이버 카페 어, 주소를 남겨놨으니까 거기에 가입을 하시고 고객센터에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 어, 월간 구독 멤버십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에도 또 수익 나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